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복음 들고 온 땅 구석구석 누비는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우리의 심령들 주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점검 나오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사이 좀 따로 따로 떨어져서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 한 가지, 예배 중에 제가 뒤에서 잠깐 이렇게 보니까 핸드폰들을 계속 눈에 떼지 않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예배 중에는 되도록이면 잠시 꺼 두셔도 고맙겠습니다. 예, 사실은 휴대폰 문제가 우리 포성교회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아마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갖고 있는 딜레마이기도 합니다. 저도 그래요. 어디 가서 예배 드리면 저도 핸드폰 가끔 봅니다. 핸드폰 가끔 보는데 그래도 집중할 때는 강대상을 집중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되도록이면 급한 게 아니면 강대상에 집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요즘 사회에 이슈되고 있는 사람 사건들을 살펴봅니다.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앉아 있는가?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앉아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자리에 앉아서 어떤 모양과 어떤 모양새로 행동을 하고 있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군인은 군인의 자리에, 학생은 학생의 자리에, 직장은 직장의 자리에 앉아 자신의 업무를, 자신의 일을, 그런 모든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고 법과 규례를 지켜서 행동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사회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높은 자리에 앉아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부정과 부패를 통하여 내가 이득과 그리고 모든 것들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이 자리에 꼭 정직하게 법과 질서와 규례를 지키며 앉아 있어야 하는가에 대한 후회와 회한감이 밀려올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어떤 자리에 앉아 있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그리고 삶이 바뀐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혹시 여러분들 중에도 이 교회에 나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내 인생이 바뀌는 삶을 살게 될지 어찌 알겠습니까? 한 연예인은 친구 따라 배우 면접을 보다가 배우로 인생을 바뀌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도박 자리에 앉아있다가 조금만 조금만 하다 도박 중독에 빠져 인생을 피폐하게 살아간 사람들도 많습니다. 내가 어떤 자리에 앉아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자리에 앉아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내 삶과 인생이 바뀐다는 사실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도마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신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후세에 의심 많은 도마라고 하는 아주 불명예스러운 별명을 얻게 됐습니다. 사실 도마는 예수님이 죽으러 가자라고 할 정도로, 예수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고 할 정도로 용기 있고 신앙과 믿음이 좋았던 사람인데, 불행히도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그 자리에 있어야 할 자리에 없음으로 인해서 의심받은 도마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베드로가 그렇습니다. 체포되고 그리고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서 불법 재판을 받으시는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함께 그 자리에 들어가서 함께 그 자리에 앉아서 예수님을 변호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위하여 나의 믿음을 보여줘야 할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두렵고 떨림으로 인하여 함께 있지 못하는 그 불법 재판의 속에 있지 않고 추워서 불을 쬐고 있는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도망쳤던 수제자 베드로는 잡혀가는 예수님을 멀찍이 쫓아가며 대제사장 집의 아랫뜰에 앉아 있었습니다. 물론 그렇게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불법 재판에 의해 무고한 예수님이 사형 선고받고 수모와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면서 나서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그런 상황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들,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일부 예배 때도 이야기했지만요, 저는 제가 이렇게 군 교회에 와서 선교사로 일하고 있는 그 자체가 너무 후회가 되는 모습들을 종종 봅니다. 제가 군선교사 연합회에다가 글을 썼습니다. 후회와 고통과 그리고 분노라는 제목으로 말이에요. 올 이월 달에 코로나가 신천지에 의해 대구에 의해서 전국적으로 퍼지며 거리두기가 들어갔습니다. 교회는 대면 예배보다는 비대면 예배를 드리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행정 조치를 내렸습니다. 교회마다 경찰과 그리고 구청 직원이 돌아다니며 돌아다니며 점검하기 시작합니다. 교회가 무슨 범죄자입니까? 경찰이 와요. 일반 교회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군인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월 이후에 오신 분 손 들어봐봐. 이월 이후, 이월, 이월 이후에, 이월 이후에 오신 분들, 이월 이후에 오신 분들, 예, 내리세요. 이월 이후에 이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면 예배가 사라지고 저는 출입 금지를 당했습니다. 예, 저는 외부인이니까 출입 금지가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왜 교회에 나와 예배를 못 드리게 할까요? 그것뿐입니까? 한두 명, 두세 명이 모여 기도하고 말씀 듣고 찬양조차도 하지 못하게 막아버렸습니다. 저는 그 사실에 너무 분노해서 사람들한테 그리고 교단장들한테 가서 얘기했습니다. 군목들을 다 옷 벗겨버리라고, 다 사퇴시키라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아무 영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팔월 제이의, 제이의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저는 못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부대조차도 이제는 교회가 완전히 폐쇄됐습니다. 되지도 않는, 그리고 하지도 않는 인터넷 예배라고 하면서 영상 예배를 만들어 군목단에서 만들어가지고 배포합니다. 저는 또다시 분노가 치밀어 올라쓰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목사가 왜 교회에 와서 못 들어가느냐? 피엑스 군납업자들은 들어옵니다. 군 식당의 납품업자들도 들어옵니다. 전기, 설비 이런 외부인들은 들어오는데 목사만 못 들어옵니다.
불공평한 사회 속에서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뿐입니까? 생활관에서 여기 오는데 삼십 퍼센트만 오래요. 삼십 퍼센트만. 어느 교회는요, 저 앞에서 온도 재고 있어요. 온도. 생활관에서 여기 오는데 온도 재더라고요. 저는 그 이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한테 이야기했습니다. 군목들, 군종관들 다 목사를 면직시키라고 그랬습니다. 이 시대에 목숨을 걸고 목숨을 걸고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드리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인도하고 옳은 소리를 해야 할 사람들이 침묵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대장님들이나 일반 사병들, 장교들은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나 군목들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싫어도 반소리 해야죠. 생활관에서 여기 오는데 무슨 삼십 퍼센트가 필요한가? 오고 싶은 사람 다 올 수 있게 하면 되지 않느냐? 교육은, 훈련은 식사할 때 일 미터, 이 미터씩 떠서 앉아서 식사하는가 말이죠. 저는 교단뿐만이 아니라 사람들한테도 이야기했습니다. 이번에 군목들 모두 다 목사 면직들을 시켜버려라. 그들이 군인이지 목사는 아니다. 사명감 주지 않고 사명감조차 없는 목사들, 군목들 그냥 군인으로 취직시켜라. 아무 대답도 없더라고요. 기다리래요. 기도하래요. 무슨 기도 만능주의도 아니고. 일 년 동안 기도했는데 코로나가 잠잠해졌나요? 없어졌나요? 사탄이 지금 우리 시대의 예배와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기 위해 퍼뜨려 놓은 이 코로나는 결코 없어지지 않는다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내가 어떤 자리에 앉아 있는가? 자신의 민족을 위하여 죽으면 죽으리라고 고백하며 왕 앞에 나갔던 에스라, 왕의 잘못을 따끔하게 지적했던 나단 선지자, 바벨론의 포로로 가는 것을 맞아들여라, 항복하라, 그리고 그 안에서 번영하며 자식을 낳으며 칠십 년간 살아라 외쳤던 예레미야. 오늘 이 시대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자기 자리에 지키겠다고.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베드로를 욕할 수도 없고 손가락질할 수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까? 코로나로 인하여 예배 드리는 것이 어려운 이 시대에 예배의 감격과 예배의 소중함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우리는 베드로를 향하여 손가락질하거나 비웃거나 흉봐서는 안 됩니다. 예배가 금지되어버린 시간 속에 여러분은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분명히 알고 있을 것입니다. 티비 속에서, 휴대폰 속에서, 게임 속에서, 노래방 속에서 머물러 있던 나의 자리가 교회가 아니고 예배의 자리가 아니고 홀로 경건의 자리가 아니고 나홀로 기도의 자리가 아닌 곳에 머물러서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버린 사람들, 베드로를 향해서 손가락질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예배의 순간 속에서도 휴대폰에 정신이 팔려있고 티비에 정신 팔려있는 사람들, 나는 지금 어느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베드로가 있던 자리는 대제사장들의 하속들이 둘러싸 불을 쬐고 있는 뜰이었습니다. 그 자리는 예수님을 유일무이한 구주로 믿고 변호하거나 옹호하거나 지지하는 자리가 아니라 사, 사형을 받아 마땅한 일명 신성 모독이라고 하는 죄인을 비방하며 조롱하는 그 자리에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의 추종자가 있을 자리가 아니라 베드로가 있어야 할 자리는 바로 예수님의 기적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과 제자들을 비롯해 모든 사람에게 버림받고 외롭고 온갖 모욕과 고통과 사형 선고를 받은 예수님과 함께 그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스더가 그랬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랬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그랬습니다. 불의를 정의로 바꾸는 사람들의 모인 곳에 우리는 있어야 하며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언제 어디 어떤 상황에서든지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자리에 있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떠난 자리는 아무리 좋은 자리라 할지라도 사단의 시험과 공격과 좋은 표적이 됩니다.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을 것이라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 따먹어버리지 않았습니까? 불을 쬐고 있던 베드로의 베드로를 주목하며 대제사장의 한 시녀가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라는 이 말을 듣는 순간 사단의 시험에 넘어가고 유혹에 빠져서 아니다! 나는 그 사람과 전혀 관계가 없다라고 고백한 베드로. 진실을 말할 용기도 없었고 침묵하고 있을 수도 없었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 고비를, 어떻게 해서든지 이 수치를, 어떻게 해서든지 이 자리를 모면하고 싶어서 외쳤던 베드로의 음성, 나는 그 사람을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물론 예수님은 생각할 겨를도 없었겠지요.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큰 소리쳤던 베드로. 위기에 처한 자신만 생각하느라 큰 소리친 사실을 단 하루도 안 돼서 잊어버렸던 베드로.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그 경고의 말씀조차도 잊어버렸고, 우리는 경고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습니다. 여러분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말이에요. 사망자는 오백이 명이었고 부상자는 구백삼십칠 명이었고 실종 여섯 명이라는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삼풍백화점이 무너지기 전에 벽에 금이 가고 물이 흐르고 엘리베이터가 종종 멈추고 백화점 건물이 가끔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한 달 전, 두 달 전, 육 개월 전에 전문가들과 그리고 그 안에 이 봉사하고 있었던 점원들과 사람들이 와서 백화점 건물이 이상해요. 이상해요. 유월 이십구일 당일에도 이런 경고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메시지를 건물이 보내고 있는데 영업을 중단하지 말라고 하는 사장의 말에 의해서 사망자가 오백이 명이라고 부상자가 구백삼십칠 명이라고 하는 초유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미국의 펜실바니아주의 강물을 막고 있던 댐을 조사한 기술진들은 그 댐이 안전하지 못하다는 결론을 내리고 주민들에게 경고했습니다. 다음 해에도 조사관은 같은 결론을 내리며 여러 차례 경고했습니다. 댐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민들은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위험이 아니냐. 작년에도 이야기했는데 아무 일 없지 않았었느냐. 올해라고 뭔 일이 있겠느냐. 천팔백팔십구 년 오월 삼십일일 그 거대한 검은 결국 장맛비로 무너졌습니다. 그 사고로 이천이백 명의 주민이 몰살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경고를 묵살하거나 망각한 결과가 어떻습니까? 홍수 심판과 소돔과 고모라성의 불심판이 벌어졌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경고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베드로는 궁지에 몰린 바람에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 생활 속에 제일 먼저 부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쩌면 예수님이고 예수님의 말씀일지 모릅니다. 평일은 그만두고 주일날 주님께 예배 드리는 날만 보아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 예배 드리는 일과 결혼식 참석하는 것, 교회 가는 것과 생신 등 행사에 참가하는 것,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친목회원들과 여행하는 것, 주님께 바치는 헌금과 돈 버는 일들, 그리고 주님과 영적으로 친교하는 일과 유력한 인사들과 어울려 있는 일들, 예배 시간에 경고의 메시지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예배에 집중하는 일과 그리고 내 손에 핸드폰을 결코 놓지 않는 일들, 어느 쪽이 더 쉽고 빠를까요? 마음은 다른 자리에 있으면서 예배하는 교인이 있는가 하면 마음은 다른 자리에 있으면서도 설교하는 설교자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배 시작 전에 휴대폰을 잠시 꺼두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무시하고 지금도 눈은 손에 휴대폰에 가 있는 것이 아닌지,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할 사람들이 귀찮아서 때론 이유도 없이 그냥 생활관에 앉아서 뒤, 뒤척 뒤척이며 노닥거리고 있는 것이 아닌지, 외출 외박을 하면서도 주일의 예배가 무엇인지조차 잊어버리고 예배 드리지 않는지, 당연히 여기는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지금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평소엔 전지전능하고 해결 못할 것이 없다는 주님, 주님이라, 주님이라고 말하면서도요, 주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면서도 정작 주님을 믿는 당사자는 기도도 하지 않고 경고의 말씀도 무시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베드로는 부인하고 피했지만 시험은 두 번 더 됩니다. 다른 시녀가 오고 또 다른 시녀가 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저주하고 맹세까지 합니다. 한때 자신의 입으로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는 그리스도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베드로가 지금 그 입으로 저주하며 부인하며 모른다고 잡아뺍니다. 작년인가 재작년에 우리 교회에 신학생이 하나 왔습니다. 합동 측에. 신학교 이 학년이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반가워서 우리 함께 여기서 같이 사역을 좀 잘해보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 주부터 교회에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왜 그런가? 자기가 신학교는요, 그냥 대학교 들어가려고 시험 쳐서 들어갔지 신앙 때문에 들어간 게 아니래요. 그래서 다른 대학 들어가려고 학교 그만뒀답니다.
우리는 종종 교회 다니면서 믿음 좋은 성도자들을 만나면 시험을 받는 일들이 많습니다. 예수가 참 하나님이고 참 인간이라는데 근데 뭘 어쩌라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라는데 근데 뭐 어쩌라고? 다른 종교를 믿거나 양심대로 선하게 살면 천국 간다고 하는데 꼭 그렇게 믿어야 되느냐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냥 신화나 소설 속에 있는 것이지. 마태복음 십 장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고 하는 경고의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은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며 강력한 세 번의 부인이 일어나자마자 닭이 울어버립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그때 주님이 돌이켜 베드로를 보셨다고 했습니다. 닭 울음소리를 듣고 주님의 시선을 받은 베드로는 너무 창피했습니다. 너무 후회스러웠습니다. 회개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베드로는 시험에 완전히 걸려 넘어진 다음에야 비로소 회개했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양심을 붙잡고 괴로워하다가 자살로 멸망한 가룟 유다와는 달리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회개의 눈물을 흘린 덕에 주제자로서 전 세계에 베드로라는 이름을 기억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디도서 일 장에 저희가 하나님을 시인하면 행위로는 부인하나 가증한 자요 복종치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마음에 믿고 입으로 시인하나 행위로는 주님을 부인하는 교인, 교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심지어 교역자뿐입니까? 신학자들조차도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이 많습니다. 우리도 가정생활과 직장생활과 사회생활을 하면서 알게 모르게 수없이 주님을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회개해야 됩니다. 오늘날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부활했다는 사실들을 부인하며 살아갑니까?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 이런 믿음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심지어 목사님조차도 부활을 신화래요, 신화. 그러니 그 밑에 있는 성도들의 그 말씀을 듣는 성도들은 말할 바도 없겠죠. 여러분들도 혹시 이처럼 부활의 증거가 확실한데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측에 끼고 있지는 않습니까? 알기는 아는데 믿기는 믿는데 막상 닥치면 부인하고 부활을 부인하고 믿음을 부활하는 사람들이 되지 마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자리에 머물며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자리에 함께 있으며 주님이 경고의 메시지를 말씀할 때마다 경고의 메시지를 붙잡고 주님과 함께 날마다 함께하는 자리에 머물러 사는 우리 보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시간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삶을 살아가는데 부끄럽지 않도록 주님의 영광을 드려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어떤 자리에 있는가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있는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있는 그 자리에 주님을 믿는 믿음이 내 안에 울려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며 우리 시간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삶을
주님 영원하게 주옵소서.